아, 어지러워. 나이스.
나이스.
어, 가벼워.
어우.
좋아. 나이스.
샷.
오, good shot.
와.
카운트, 카운트.
그.
파울 하나.
아, 올라갔어요. 예. 아니 아니 올라갔어요. 예? 어, 올라갔어요, 이죠. 예. 네, 맞아요, 맞아요.
이십일.
이십일, 아, 이십일.
됐어.
예.
<laughs> 오케이. 파울 하나.
아, 아, 아.
현호하고 태화 아니야? Plus one? 현호. 오, 나이스. 동근이 형! 아. 마울.
이. 네, 마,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예. 아, 네, 내렸어요, 내렸어요. 예.
똑바로 하라고.
아, 네. 하고 있어요. <laughs> 지금 이거 잘못 올라가. 어, 어, 와!
어?
이죠.
재밌게 하기.
아, 파울. 어, 파울.
오케이. 민석이.
샷. 이.
동근이 형.
오케이, 오케이.
좋아. 달려. 동근이 형! 나이스 동근이 형.
조스원이 진짜 세다.
받아먹기. 던져! 좋아. 어, 좋아. 오! 나이스.
아우. 네 개, 네 개.
돌기 돌기. 원 맞아.
다음부터 팀 파울이요.
블루 팀 파울.
아이 good shot.
어? 앵클?
앵클의 효과가 부족했다.
오. 오!
어. 어. 아, 파울.
<laughs> 야, 일부러 걸려준 거야. <laughs> 찍었어, 찍혔어, 찍혔어. <laughs> 앵클. 경기 삼십. 나이스. 어, 그렇지.
어우.
그렇지.
와.
오, 씨.
읽고 있었다.
파울 네 개야. 어? 아, 나이스 패스. 그렇지. 나이스.
인정, 와. 확실히 몸싸움을 이기기 힘들어.
응, 두꺼워도 안 돼. 선수 뛸 때 네가 뛰어야 돼. 네가 막아야 돼서.
일단 이번 전 한 번에 뛸.
십사 초.
아, 까비. 달려!
형이 지치겠네.
태화 뛰어!
아, 세 개.
발 맞아.
네, 세 개, 세 개. 또 안전하지 않은.
그렇지.
샷. 어, 아,
아, 까비.
아, 짧아.
까비.
이 대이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샷.
나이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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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아니야. 사십사 세래. 근데 어, 너하고 동근이 형이야. 어? 까비.
올 때는 안 다.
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좋아.
오, 잘.
뭐야.
아이고.
됐다.
또.
됐다.
어, 어. 아, 진짜.
하나 추가. 리바운드 하나 추가.
와, 빨라.
오우, 씨. 어?
오,
안 나오네.
어, 쉽게 쉽게.
좋아, 태화.
슈, 슈.
가자. 오, 역시. 올려.
쓰리 포인트.
천천히. 아, 깝이다. 어? 어?
끝났어, 끝났어.
저거 이팔 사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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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 보이는 거지, 안 보이는 거. 이걸 안 보는 거 아니야, 안 보이는 거. 우리 공격.
진행 진행.